아브라함의 섬김과 중보기도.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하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창세기 18장 20절로 21절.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는 마지막 때에 온 세상에 임할 대환란과 심판에 대한 예언적 사건입니다. 이야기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의 부르짖음과 죄악이 심히 크고 중대하여 심판하려 내려가는 도중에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만납니다. 아브라함은 맛있는 요리로 하나님과 천사들을 섬겼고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얘기를 듣고 간절히 중보기도하여 하나님을 설득하고자 애씁니다. 아브라함의 섬김으로 심판은 조금이나마 지체되었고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훗날 그 성이 불심판을 당할 때 조카 롯과 몇 가족들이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말씀하리이다. 거기서 10인을 찾으시면 어찌하시려나이까. 가라사대 내가 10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18장 3절로 4절 32절. 아브라함의 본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성도의 자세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 섬김과 중보기도. 누군가를 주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대접하고 마음을 다해 섬기는 삶을 살아간다면 심판하러 오시는 주님의 발걸음을 조금이나마 멈춰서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를 위해 간절히 중보기도 할 때 그 기도를 기억하사 반드시 그 기도를 받은 사람을 심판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의 성들을 멸하실 때, 곧 롯에 거하는 성을 엎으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내셨더라. 창세기 19장 29절. 장차 온 세상에 임할 심판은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지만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 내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섬김과 중보 기도임을 배우게 됩니다. 이웃을 부지런히 섬기며 남을 위해 사랑으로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재림을 앞두고 살아가야 할 가장 확실한 투자임을 알고 전심으로 섬기고 기도하는 일에 올인해야겠습니다.